너무 예쁘잖아. 어쩜 이렇게 예뻐? 응? 어쩜...
덕선이 언니 뭐해? 카레야, 봐봐. 덕선이 자나? 덕선 선수! 눈 뜬, 아, 눈이 아니네. <laughs> 어머, 이거 눈인 줄 알아. 이렇게 코를 왜 물고 자? <laughs> 진짜 이상하네. <laughs> 아, 귀여워. 덕선아. 엄마 진짜 너무 궁금해서 그런데 얘 왜 물고 자는 거야? 아니, 왜 저러냐고. 진짜 너무 특이해. 엄마는 이게 눈인 줄, 엄마. 야, 언니가 갖고, 언니가 안고 자고 있었는데 이것도 작은 언니 거잖아. 작은 언니가 안고 있었잖아, 먼저. 음, 욕심쟁이 진짜. 아, 진짜. 아우. 덕선아. 어머, 어머, 어머. 큰 언니는 자잖아. 이거 봐. 소중 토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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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내 강아지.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아, 아기 사자. 너무 예쁘잖아. 어쩜 이렇게 예뻐? 응? 어쩜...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 아야야야야야. 오요요요요. 오요요요요요. 오요요요요. 아이고, 귀여워. 머리 풀어줄게. 덕선이가 또 멍멍이 물고 자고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찍어봤어. 엄마 괜히 만졌네, 자는데. 미안해. 아, 예뻐라. 내 강아지. 엉덩이 만져도 돼? 귀여워. 아이, 아이, 아이. 안 돼, 안 돼, 안 돼. 잠이, 어, 귀나 긁어줘. 아쉬. 응, 귀 만져줘. 응, 귀 만져줘. 우리 공주는 귀 만져주는 거 제일 좋아하지. 머리도 좋아하고. 어, 머리 어디까지 들어가나? 어디까지, 어디까지 돌아가나?
잠이 와. 순심아 자. 엄마 괜히 만졌다. 미안. 좀 졸네. 눈이 껌뻑껌뻑해. 어? <laughs> 귀여워. 아이고. 카린 꼭 순심이 옆에서 잔다, 그지? 언니를 너무 사랑하니까. 굿밤.